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Donnerstag 목요일 in Germany. 뭐야, 이제 날짜도 이제 거꾸로 쓰기 시작했네. 햄햄을 먹었다고 또.
이거 삼월이면 두 달 됐잖아, 간지. 맞잖아.
그치, 그치, 그치. 외로움. 오늘부터 이곳에 나 혼자 남았다. 혼자서 모든 일을 해야 한다. 밥하고, 밥 먹고, 치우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자고, 일어나고. 이제는 누군가 옆에서 해주지 않는다. 혼자서 외국 생활하는 것을 한국에 있을 때 가끔 상상해보곤 했는데 막상 실현되니 갑자기 밀려오는 외로움에 정신을 놓아버렸다. 아, 이게 외로움이구나.
외로움은 항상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예.
향수병이라도 걸려서 한국으로 포기하고 돌아갈 것만 같았다. 그래서 외로움이라는 단어를 내 머릿속에서 지우려고 한다. 외로워도 그건 외로움이 아닌 것이다. 그건 행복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려고 한다. 생각이란 생각하는 대로 받아들여지고 그 생각에 몸이 반응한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라는 것은 무서운 것이다. 난 그 생각을 잘 이용하고 싶다. 순간순간마다 드는 모든 생각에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는 연습을 계속해 나아가자. 내가 내 스스로한테 가장 많이 하던 말이기도 해. 생각을 해봐. 중, 중학교, 고등학교 내내 합숙 생활했는데 밥 먹는 시간 정해져 있고 밥 해주는 사람 있고 하다못해 프로를 갔는데도 합숙 생활을 해서 통금 시간 있고 취침 시간 있고 아침 시간 있고 단체 식사 있고 단체 운동 있고. 근데 그랬던 내가 갑자기 해외를 나갔는데 합숙이란 자체가 없어. 출근하는 거야, 출근. 내가 모든 거를 다 스스로 정해서 해나가야 돼. 그러니까 적응을 못하지. 아니, 기성용이, 성용이가 자기 처음에 왔을 때 자기 팬들이 보내준 포스터, 포스터들 있거든, 사진들. 벽에다가 붙여놓고 얘기한다고 하길래 나는 여기저기 내 사진을 붙여놨었지. 여기저기. 복층집이었는데 계단 올라갈 때도 하나 붙여놓으면 안녕? 나 이 층 올라간다? 혼잣말 하는 거야. 내가 나, 내 사진 보면서. 걔가 그렇게 버텼대. 그래서 나도 너무 힘드니까 들어오자마자 신발장 옆에다가 붙여놓고 주방에 붙여놓고.
어,
그러면 주방에 요리하다가 이게 좀 솔직히 이거 좀, 좀 그렇긴 한데 얘기하는 거야. 사실이었으니까. 뭐냐면 주방에 들어가면 내 사진을 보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철아, 밥 잘 챙겨 먹어야 돼. 너 내일 운동 있잖아. 화장실 또 가면 화장실에 내 사진 있고 잠자는 방 가면 일찍 자야 돼. 내일 운동 있잖아.
어, 어,
아니면 뭐 너무 힘들다. 한국 갈까? 막 이런 말도 하고. 그렇게 버틴 거지.
어.
엄청 힘들었지. 아, 또 생각나게 하지 마. 진짜 너무 힘들었지.
저는 그거 기억나요. 옛날에 엠비씨에서 형 이제 독일 생활 다큐를 하는데 형이 뭐 집을 꾸며야 된다고 줄자가 없다고 목도리로 이거 침대를 재고 있는 거예요. 아, 저거 리얼일까? 아니면 <laughs> 약간 뭐
연출일까? <laughs>
리얼 리얼. 완전 리얼, 완전 리얼. 바보였지, 바보.
야, 그러면 조금 적응하기 시작하고 나서는 뭘 했어? 집에 있는 거 말고 또 다른 걸 뭘 했어? 좀 활동적인 거?
조금 적응하고 나서부터는 산책 나가고 막 이랬을 거야.
어, 어.
근데 완전히 적응하기까지의 시간은 나는 너무 오래 걸렸어. 나는 팔 년 육 개월을 뛰었는데 완전히 적응하기까지는 한 칠 년이 걸린 것 같아. 칠 년?
그러면 지금 독일에 있는 젊은 친구들은 뭐 적응됐습니다 해도 적응된 게 아닐 수도 있겠네.
아이, 아무도 적응 안 됐지. 절대 아무도 적응 안 됐지.
어, 어. 사람들이 뭐 일, 이 년 지나면 아, 이젠 적응됐겠지라고 생각하잖아. 되게 쉽게.
아이, 절대.
어, 아니야?
그 누구도 적응 안 됐을걸.
어.